나는솔로 18기 옥순도 이런 상황에서 현재 18기 영숙도 욕을 먹고 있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곱창 아줌마가 뭐라고 그랬더라 발언 논란, 상철과 데이트하면서 머스탱 한 번도 못 타보네 발언 논란, 상철과 데이트하고 나서 기빨린다 발언 논란, 그리고 쓸데없이 간잽이 영수랑 이야기한다고 발언 논란. 이런 사람은 정작 본인은 솔직하고 직설적인 타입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는 의견도 있죠. 자, 그리고 이런 글도 올라왔어요. 영숙은 영수를 진짜 좋아한다. 그런데 자기가 영수에게 너무 빠졌다는 사실과 영수밖에 없는 현실이 너무 짜증나는 상황, 자존심도 상하고 남자가 확 나한테 와줬으면 좋겠는데 갖고 싶어 미치겠는데 가질 수가 없듯 불안하니까 자꾸 영수 없을 때 상철이랑 데이트하든 다른 여출들이랑 이야기할 때든 영수 앞에서 못하는 갈증을 푸는 거다. 자기가 갈등이 있는 척 영수가 비상식적으로 잘못했다는 듯 뒷담화하면서 자꾸 자기 자존감을 타인들에게 뒷담으로 푼다. 솔로 나라에서의 모든 생각이 영수에게 꽂혀 있고 다른 사람들하고 있을 때도 온통 영수 이야기하니까 영수와 직접적 관계에서 풀 수 없는 문제들이나 갈증들은 타인들을 자기 하소연 도구 삼아서 뒷담화하고 현실 부정해 가면서 불안한 내면을 달래고 있는 거다. 하지만 이 방식이 비열한 게 상철을 이성으로 출연자로서 존중해주긴커녕 그 시간이 끝나고 숙소로 돌아가면 기 빨린다느니 말 한마디 섞기 싫어하고 쳐다도 보기 싫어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현재 이 게시물은 폭발적인 반응이 있는 가운데 추천수도 어마어마합니다. 현재 댓글 반응은 영숙 진짜 별로더라. 앞에서는 상철 터치하면서 flirting 엄청 해놓고 뒤에 가서 기빨린다느니 어쩐다니 앞과 뒤가 너무 다르게 행동하고 영숙이 진짜 문제인 건 자기 감정에 솔직하지도 않음. 반박시 당신의 말이 맞아요.